자, 시너지 사백팔십 번. 자, 문제 지문을 읽어봅시다. 자, 첫 번째, 점 사 콤마 영을 지나고, 다음 이제 두 번째, y축의 평행한 직선이 y는 로그 이엑스하고 만나는 점을 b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에 또 이 점 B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곡선, 다음 같은 지수함수하고 만나는 점을 C라고 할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라고 얘기했지. 그럼 결국에 지금 어떤 상황인지 파악이 지금 파악을 좀 해보면 A라는 점을 줬고 이걸 통해서 로그 함수하고 만나는 점을 찾고, 이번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지수함수하고 만나는 점을 찾아서 이제 이런 표현인 거죠. 자, 그럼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런 점을 찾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자, 시간 절약하기 위해서 그래프를 조금 미리 가이드를 잡아놨는데, 자, 다음과 같이 이제 이런 그래프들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문제 첫 번째 질문은 A 사 콤마 영을 지나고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일이 될 것이고요. 그럼 둘, 셋, 네 번째가 되니까 여기가 되겠지. 그럼 이제 이 점이 얼마냐면 사 콤마 영으로 주어졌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B를 찾는 방법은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면, 자, 요 A점을 지나면서 Y축의 평행한 직선이 로그 함수하고 만나는 점을 B라고 한다. 그럼 Y축의 평행한 직선이라는 표현을 썼으니까 이 A점에서 어떻게 한다고? 자, Y축에 평행하게 이렇게 직선을 그으면 만나는 점이 이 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점을 B라고 놓는다. 얘가 사 콤마 영이니까 Y축하고 평행하면 X좌표가 똑같겠죠? 이렇게 되고, 여기다 대입을 하면, 여기다 사를 대입하면 이가 나오니까 B의 좌표를 완벽하게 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변 하나를 우리가 알게 되는 거랑 마찬가지지. 예, 다음 이제 두 번째가 되겠죠? 음, 다음 점 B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지수함수하고 만나는 점을 C라고 한다. 그럼 이걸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을 그으면 대략 뭐 이쯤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자, 얘하고는 어떤 관계? 수선인 관계가 돼야지. 그럼 이 점이 뭐가 된다? C점이다. 자, 선생님 이제 격자무늬 밑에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들이 사실 눈으로 쉽게 이제 이렇게 파악은 되긴 하지만 실제로는 이제 격자무늬를 그릴 수 없으니까 절대 여러분들이 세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예. 그러면 지금 결국 구하라는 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되는 거니까, 그럼 거기서 이제 요구하는 삼각형의 넓이는 이게 되는 거지, 지금. 음. 이 넓이를 우리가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아는 거 지금 확인해 보면 첫 번째, 자, 요만큼의 길이가 이하고 영에서 서로 빼버리면 요만큼 이라는 길이가 나오는 것이고, 그러면 높이만 알면 되는데, 그럼 높이를 아는 거는 바로 C점의 좌표를 구하는 게 핵심이겠죠. 자, 세면 안 된다고 그랬어. 음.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런 상태에서 C점의 좌표를 구하는 방식에 대한 고민을 좀 하셔야죠.
자, 그러면 C점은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자, y, 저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직선 위에 있다는 얘기야. 그럼 이제 그 얘기는 뭐냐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라는 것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자, 어떠한 역함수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그죠? 역함수의 대칭점을 찾을 때는 항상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잖아. Y는 x 어떤 한 점이 있으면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리고 반대편을 연장하면, 그럼 얘가 결국 뭐냐면 y는 x의 수직이지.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역함수의 대칭점을 반드시 지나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런 얘기를 선생님이 역함수 성질을 하면서 설명드렸죠. 네, 이제 그런 얘기야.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뭐냐라고 하면, 이 C점을 직접 찾을 수 없다고 하면, 지금 사실 직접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고민을 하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음과 같은 함수의 역함수를 찾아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이 그래프가 역함수가 아니잖아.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는 건 뭐냐라고 하면 일단 이거의 역함수부터 찾으셔야 되겠네요. 그러면 얘의 역함수를 먼저 찾아주시면, 자, 얘는 지금 평행이동의 지금 내용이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그럼 y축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평행이동시켰으면 우리가 구하는 역함수의 평행이동은 어떻게 바뀐다? 자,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바뀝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구하려고 하는 역함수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면 y는, 자, 밑수는 동일하죠, 이로. 자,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됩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함수까지 몰라도 좋고 다음과 같이 이제 이런 상태가 되는 거야. 그러면 그걸 모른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구할 수 있어야 돼. 자, 왜 그러냐면 이제 평행이동의 내용을 알았으니까. 그럼 여기에서 좀 다른 색깔로 구분되는 걸로 좀 하자. 음, 어떤 걸로 할까? 음, 자, 분홍 들어가겠습니다. 요 점의 좌표에서 요만큼 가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일만큼 가니까, 그 다음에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가니까 요렇게 되는 거고, 이 점의 좌표가 곧 뭐가 되냐면, 음, 요거의 대칭점이 되는 거지. 그걸 C'이라고 하자 뭐. C'은 얼마가 되냐면, 자, 오른쪽으로 일만큼 갔으니까 오, 자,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갔으니까 일 빼서 오, 일이 되겠죠. 그러면 대칭점이 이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요거의 지금 좌표는 x하고 y가 바뀌어야 되니까 일, 오가 되겠지. 자, 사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건 이제 다 끝난 거나 다름없는데, 자, 그런데 이제 이왕 이렇게 함수에 있으니까 이건 굳이 안 그려도 돼. 이렇게 셈이 있듯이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를 찾아서 이렇게 처리할 수 있으면 좋은데, 혹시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이 있을까 봐 선생님이 여기다 이제 부연을 좀 하면, 자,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음.
초록색으로 봅시다. 자, 이거의 현재 그래프를 지금 이 그래프를 또 봤더니 그럼 이 그래프는 어떻게 된 거냐라고 하면 말 그대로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한 거잖아. 그렇게 평행이동해서 정리한다고 하면 이 점이 x축으로 일, 그 다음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내려가니까 그럼 어디를 지나게 되냐면 여기를 지나면서, 그러니까 이거의 완벽한 y는 x 대칭이니까 그렇게 그리셔도 되고요. 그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그려질 것입니다. 음. 자, 이 초록색 그래프가 바로 뭐가 되냐면 이 초록색 함수에 해당되는 그래프가 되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럼 이제 그 위에 있는 점이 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 점을 먼저 찾고 그거의 대칭점을 찾습니다 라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삼각형의 넓이는 다 구한 거나 다름없지. 어떻게 구하면 돼? S는 얘를 밑변으로 보면 이가 되겠지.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이가 되고, 자, 이때 x좌표가 일이 되고 이때 x좌표가 사가 되니까 사에서 일을 빼면 그럼 높이에 해당, 높이는 얼마가 돼? 음, 삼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를 약분해서 정리하면 얼마? 삼이라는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